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
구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. 일 번 타자 이루수 김혜성.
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쓰리 앤 원의 카운트. 낮은 공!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 송구. 일 루에서 세이프! 타석의 이 번 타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
이 번 타자 엔씨 다이노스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투수 최금강.
엔씨의 세 번째 투수 최금강 선수입니다. 노아웃 일 루 찬스. 주자는 일 루. 삼 구째 밀어친 타구! 삼 루수 잡아서 일 루. 첫 타석에서 한 타석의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
삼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습니다.
가장 믿을 만한 선수가 타석에 나왔습니다.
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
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
좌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. 담장 넘어갑니다. 삼성 라이온즈의 사 번 타자 투런 홈런 최정.